저는 뭐 시스템 공천보다 제일 중요한 건 저는 당원 주권론자예요. 아주 오래전부터 당원 주권론자예요.
예,
그래서 이천이 년 국민 경선을 제가 그때 디자인을 했는데 지금 이제 그 조금 젊은 나이에 돌아간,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
음, 예,
당의 총무국장을 하고 관악에서 그 구청장을 지원했던 정찬규하고 둘이 그걸 실무 만든 거예요.
예,
어, 그 오 대 오 국민 경선을.
예,
근데 그때는 어쩔 수 없이 편법으로 그렇게 했고 그 틀이 지금까지도 이어지지만 저는 정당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가급적 백 퍼센트 당원 경선으로 당의 후보를 뽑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예, 음, 음, 음,
지금도 가급적 당원에 의한 정책 결정, 당원에 의한 아, 운영 결정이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일단은 그런 선상에서 당은 발전을 해왔고, 공천은 이제 시스템 결, 공천이라고 하는 방향을 최근에 이제 이해찬 대표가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당연히 맞는 거죠.
예,
그러니까 당원에 의한 예측할 수 있는 제도, 통상 정무적 결정이라는 미명하에 그냥 그때그때 지도부 입맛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의원을 교체하는 방식도 의원을 인위적인 물갈이 방식이 아니라 룰을 정해서 잘못하면 감점하고 기회를 주려면 가점을 해가지고 한 링 위에서 붙인다.
예, 음,
이게 시스템 공천이잖아요.
예,
그냥 누구누구 자른다, 배제 방식이 아니라.
예,
그게 쌈박하진 않죠.
음,
그러니까 막 기분 좋진 않지만은 어, 우리 정당의 혁신이 이미 혁명적 방식이 아니라 제도에 의한 꾸준한 개혁의 방식으로 갈 단계에 이르렀기 때문에 민주당은 적어도 그게 맞다고 보고요.
음, 음, 예, 음,
지금 미래통합당이 김형오 위원장의 공천이 막 잘라내는 거는 막 시원하게 잘라내는 맛이 있지만은 집어넣은 걸 보면 또 신통치 않잖아요.
예, 예. 처음, <laughs> 음, 음,
그래서 그것도 사천 논란이 있고 저희는 뭐 그런 논란은 없잖아요.
예,
그리고 어쨌든 그런 경선을 통해서도 과연 바뀔까 싶은 현역들이 상당히 바뀌었잖아요.
예,
뭐 여기도 그렇고 강서도 그렇고 당장 서울에서만 해도 몇 군데가 뭐 성북도 그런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이거는 불가피한 발전 과정이다 이렇게.
음, 예, 예. 당에 돌아오신 건 그때 추미애 당대표가 있는 시, 그때, 예, 예, 예,
아, 당에 돌아오면 이렇게 된 거죠. 제가 정치를 안 할 때 이천십사 년인가요? 사 년이겠네. 이천십사 년에 안철수, 김한길 두 분이 합당을 하면서 새정치연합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면서 민주당 이름을 버린 적이 있어요.
예, 예,
그때 이제 안철수 전 대표가 민주자가 들어가는 걸 아주 극구 반대했어요.
예,
그래서 전통적으로는 통합을 하면 앞에 어떤 이름이 붙어도 민주당으로 약칭을 하려는 게 우리의 전통인데 민주자가 없어지니까 당원들이 굉장히 불안해했어요.
음, 예, 음, 예,
지지자들이. 우연히 지금 이낙연 총리, 전 총리의 정무수석을 하던 지용호 위원장이라는 분이 저한테 와서 그 얘기를 하면서 큰일 났다고 당원들이 다 걱정한다 그러길래 제가 저는 워낙에 이제 민주당에 대한 애정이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민주당 이름에 대한 애정도 강하고 실제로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 때 제가 새천년 민주당 창당 작업을 했거든요.
예, 음, 예, 예, 이천 년도에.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국민회의로 정계복귀를 했다가 새천년 민주당 창당을 하면서 민주당 이름을 되찾은 걸 굉장히 기뻐했어요.
네, 음, 예,
민주당이라는 이름이 그런 거잖아요. 민주당 당원과 지지자들한테는.
예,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민주당 이름을 보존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와 가까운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민주당 창당을 했었죠.
음,
그게 이제 그야말로 이름을 살리기 위한 민주당 창당이었고요.
음, 예,
그때 그 취지를 나중에 오해를 안 받으려고 김원기, 정세균, 권노갑, 야권의 세 원로한테 그때 그 얘기를 했어요, 미리.
음, 음,
이건 나중에 반드시 민주당 이름이 통합이라든가 이렇게 정치적으로 필요할 때가 올 테니 보관하고 있겠다.
음, 음, 음,
그때 우리가 농담처럼 이걸 만약에 허경영 씨 같은 분이 민주당을 가져가 버리면 어떡하냐, 나중에 찾을 수도 없고 그런 농반 진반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실제로 그 민주당 이름으로 뭐 지방선거 공천을 받으려는 분들도 있었는데 그런 걸 일체 못하게 하고 나중에 통합으로 쓰거나 그렇게 필요가 없어지면은 그냥 박물관에 보관한다는 기분으로 민주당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냥 시민 모임처럼 유지해 놓자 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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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이천십사 년인가 십오 년에, 십사 년쯤의 일이겠네요.
음,
그리고서 한 이 년 이상을 정말 십시일반으로 보통 사람들이 끌고 갔어요. 그래서 제가 대표를 맡기도 했죠.
네, 예,
그러다가 추미애 당 대표 때 전 대표인 문재인 그 당시 전 대표가 저하고 이제는 통합할 때가 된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추미애 대표, 저한테도 말씀하시고 추미애 대표한테도 권해서 그 중재로 제가 통합을 했죠.
예, 예, 예,
통합을 하고, 음, 이제 당에 복귀한 거죠.
음,
그때 뭐 다른 아무런 요구 조건 없이.
예,
그거를 추미애 전 대표, 현 장관도 다른 여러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어요.
음,
그거는, 어, 이렇게 표현했더군요. 김민석은 자기가 불러들인 게 아니고 문재인 대통령이 나한테 붙여놨다고 그렇게 표현을 한 인터뷰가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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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때 제 기억으로는 민주연구원장 시절에, 예,
그 이제 그래서 그 이후에 뭐 그렇게 되고 특보단장을 하다가 대선 상황본부장을 했고 실무총괄을 그리고 나서 정권 창출을 하고 그러니까 정권 교체를 하고 민주연구원장을 하고 임기 이 년을 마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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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네요.
구십 뭐 굳이 따지면 제가 <clears throat> 구십 년에 꼬마 민주당 뭐 이 뭐 노무현 뭐 김원기 이런 분들의 꼬마 민주당으로 시작을 해서 구십일 년에 이제 통합민주당을 하고 김대중 이기택 시절에 구십이 년에 국회의원 첫 출마했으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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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첫 시작을부터 이제 김대중 대통령한테 정치를 배운 거죠. 예.
예,
그래서 거기서 뭐 초선하고 재선하고 집권당인 새천년 민주당 시절에 대통령이 현재 현역 총재, 그러니까 당 총재가 현역 대통령일 때 그 당 총재 비서실장을 하고 그랬으니까요.
음,
뭐 그때 김대중 대통령 마지막 총재직 사퇴 기자회견문을 제가 썼으니까, 예, 사죄 성명서를.
네,
예. 아니 근데 뭐 실제로 그때도 그때 성명서가 그대로 남아 있는데요.
예, 예, 예,
그, 어, 잠시 떠나서 단일화를 통해서 이 정권 재창출을 하고 돌아오겠다, 민주당에.
예, 예, 예,
그리고 그것이 민주당의 명맥을 지키는 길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문구 자체가 되어 있었어요.
음, 예,
그래서 실제로 후보 단일화 작업을 통한 정권 재창출을 하기 위한 선택이었고, 그때도 쉽지 않았고 지금 생각하면 더, 어, 하기 어려운 선택이었는데, 제가 아니라 누군가는 하기는 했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어, 뭐 아주 백 점짜리 선택도 아니고 아주 뭐 즐거운 선택도 아니고 뭐 박수 받을 선택도 아니지만 그랬고, 어, 노무현 대통령의 대통령께서 자서전에 그때 일을 쓰셨어요.
음, 예, 예, 음,
음, 그래서, 어, 이천이 년에 이제 김민석이 그렇게 한 것은 단일화를 해야만 정권 창출을 할 수 있다는 어떤 판단이었고 합리적 판단이었고 사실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딱 쓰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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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나 김민석 본인은 참 어렵게 되었다 이렇게 쓰셨고, 제가 그 후에 봉하를 찾아갔을 때 대통령, 그러니까 대통령 퇴임 후에 노 대통령 이천팔 년도인가 제가 정세균 대표 때 제가 최고위원으로 잠깐 선출이 됐었어요.
<laughs> 예, 예, 음, 예,
그러고 갔을 때 노 대통령께서 대의원의 선택으로 정리가 되었다. 그러니까 본인이 자서전에서도 그렇게 썼고 또 저를 만났을 때 그런 직접 만나서 워딩도 그렇게 하고 그랬던 일이 있죠.
음, 음, 예. 지금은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모두 다 알게 된 거죠. 이렇게.
네, 그때는 워낙 절박한 상황이었고 그냥 일을 성사시키면 된다고 생각해서 굳이 설명이나 변명을 별로 안 했고, 그리고 실제로 그때 언론에도 한번 나왔는데 제가 단일화가 다 안 된다고 하는 단일화를 성사를 시켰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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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사가 됐을 때 제가 거봐 된다고 했잖아 라고 그 단일화 발표 자리에서 얘기한 게 기사가 난 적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비판은 받아도 성사가 되고 나면 아, 그래도 김민석이가 역시 일을 해냈구나 뭐 이런 평가도 받고 천천히 회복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시다시피 그때 정몽준 씨의 지지철회라는 정말 누구도 예상 못했던 사건이 있어서 그 일로 완전히 저는 그냥 오리알이 돼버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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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 지난 이십 년을 한마디로 정리한다면은 사람은 하늘을 무서워해야 되고 정치인은 국민을 무서워해야 되고, 하늘과 국민이 제일 무섭고 감사하다 하는 게 인간의 아무리 생각을 해도 예측 못하는 상황이 있고, 정치인이 정치공학을 아무리 해도 전혀 생각 못하는 상황이 생기고, 아니 뭐 바닥을 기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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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뭐 제가 정치적으로 김민석은 끝났다 하는 이야기를 워낙 오래 들은 사람이고 또 여러 번 들은 사람이고,
네, 네, 네,
그런 정치적인 이제 야인이고 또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이 많았고요.
네,
또 뭐 가정적으로도 이제 한번 제가 이혼을 거쳐서 최근에 재혼을 했고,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보면 인간적으로는 아주 아주 이제 저, 예, 저 지하실을 <laughs> 이제 거친 거죠.
예, 예, 음. 온갖 풍파를 다 겪으셨네. 예.
그러, 그 외에도 사실은 말씀 안 드린, 말씀 안 드린 굉장히 여러 가지 겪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 시간 동안에 계속 이제 놓지 않은 거는 공부를 비교적 계속해서 뭐 미국 가서 변호사도 되고 미국 변호사도 되고 또 뭐 중국서 중국법 석사도 하고 또 이제 한국에 와서 엔지오 활동도 좀 했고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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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엔지오를 만들어서 아이들 어린이 관련한 어린이 또 대학에서 강의도 몇 년 했고
음, 네, 음,
음, 뭐 다큐멘터리 감독이 또 돼보고 싶어가지고 노인 다큐를 하나 찍어가지고 저 서울 노인 영화제 상을 받아가지고 뭐 레드카펫도 밟아보고 그랬어요.
어, 그랬습니까? 네.